제구 품 과거 부처님들이 명호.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미래세의 중생들에게 이익이 되는 일을 말하여 나고 죽는 고통의 바다에서 큰 이익을 얻게 하고자 하오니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이르셨다. 그대가 지금 자비심을 일으켜 죄업으로 인해 고통에 빠진 육도 중생을 제도하고자 불가사의한 일을 말하려 하는구나. 바로 그때이니라. 마땅히 속히 말하여라. 나는 곧 열반에 들 것이니 그대가 원을 다 이루게 되면 나도 또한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들에 대하여 근심을 놓게 되리라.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과거 한량없는 아승지겁전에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무변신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잠깐 동안만이라도 공경심을 내게 되면 사십 겁 동안 나고 죽는 무거운 죄를 모두 초월하게 되고 부처님의 형상을 조성하거나 그려 모시어 공양하고 찬탄하게 되면 그 사람이 얻는 복이 더욱 한량이 없고 끝이 없게 되나이다. 또 과거 항하사 겁전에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보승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손가락 한번 튕길 순간만이라도 발심하여 기이하면 이 사람은 위없는 진리의 길에서 물러서지 않게 되나이다. 또 저 과거에 부처님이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파두마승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기만 하여도 이 사람은 마땅히 천번을 육계 여섯 하늘 가운데서 태어나거늘 하물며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의 명호를 생각하면 어떠하겠나이까. 또 과거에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겁전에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사자후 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일념으로 기이하면 이 사람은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을 만나 마정수기를 받게 되나이다. 또 과거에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그류손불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우러러 예배하거나 찬탄하면 이 사람은 저 현겁의 천불회상에서 대범왕이 되어 으뜸가는 수기를 받게 되나이다. 또 과거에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비바시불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들으면 오랫동안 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항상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 뛰어난 즐거움을 누리게 되나이다. 또 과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항하사 겁전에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다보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부처님의 이름을 들으면 마침내 나쁜 길에 떨어지지 않고 항상 천상에 있으면서 뛰어난 즐거움을 누리게 되나이다. 또 과거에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보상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공경심을 내면 이 사람은 오래지 않아서 아라한의 가보를 얻게 되나이다. 또 과거 한량없는 아승지 겁전에 부처님이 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가사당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들으면 일백 번의 대겁 동안 나고 죽은 무거운 죄를 벗어나게 되나이다. 또 과거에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명호는 대통산악여래이셨나이다. 만약 어떤 남자나 여인이 이 부처님의 명호를 들으면 이 사람은 항하의 모래알 만큼 많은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반드시 깨달음을 이루게 되나이다. 또 과거에 정월불, 산왕불, 지승불, 정명왕불, 지성취불, 무상불, 묘성불, 만월불, 월면불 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부처님이 계셨나이다. 세존이시여, 현재나 미래의 사람이나 천상 사람이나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모든 중생들이 단 한 분의 부처님 명호만을 생각하여도 그 공덕이 한량이 없사온데 하물며 많은 부처님의 명호를 생각하고 부르면 어떠하겠나이까. 이 중생들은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스스로 큰 이익을 얻어 마침내는 악도에 떨어지지 아니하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목숨을 바칠 때 그 사람의 가족 중 한 사람이라도 이 사람을 위하여 높은 소리로 한 부처님의 명호만 불러도 오무간 지옥에 떨어질 큰 죄를 제외하고는 목숨을 바치는 사람의 나머지 업보가 모두 다 소멸되옵니다. 그리고 오무간의 대죄 또한 지극히 무거워 억겁이 지나도록 벗어날 수 없는 것이지만 이 사람이 목숨을 바칠 때 그를 위하여 부처님의 명호를 생각하고 부르게 되면 그 무거운 죄업도 점점 소멸되나이다. 하물며 중생들이 스스로 부르고 생각하면 어떠하겠나이까. 한량없는 죄가 소멸되고 한량없는 복을 얻게 되옵니다.